안녕하세요. 3D 맥스맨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V-Ray Sun, 그 다음에 V-Ray Sky에 대해서 좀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Physical 시스템이기 때문에 physical 카메라에서 보통 하시는 게 보통입니다. 물론 일반 카메라에서도 사용하는 방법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나는 죽어도 이거는 무조건 일반 카메라를 써야 되겠다. 여기서 나는 physical 이 sun을 사용해야 되겠다 라고 하면 두 가지 방법이 많이 사용되는데요. 이렇게 하면 physical sky를 사용하겠습니까? 예 하시면 됩니다. 그 두 가지 방법부터 먼저 말씀을 드리고, 자, 당연히 physical 카메라에, 일반 카메라에서 사용하면 당연히 탈 수밖에 없습니다. 이렇게 하면 하얗게 타겠죠. 네, 이렇게 하얗게 탑니다. 그러면 이걸 타지 않기 위해서 보통 사용하는 방법이 값을 엄청나게 낮춰줍니다. Intensity를 1인데 0.06, 거의 이렇게 0.06보다 더 낮춰줘야 되네. 잠시만요. 카메라 고정 좀 하고, 네, 일단은 이걸 끄고요. Material Editor에서 일반적으로 색깔을 회색을 주도록 할게요. 이렇게 해야 되겠다. 자, 이렇게 해도 엄청 밝은데요. 이 intensity가 바로 태양의 강도입니다. 0.01.
네, 0.01. 이 아이는 잠시 끌게요. 0.01은 너무 약하고, 0.06은 너무 세고, 0.03. 자, 뭐 0.03 정도가 적당한 것 같습니다. 이런 식으로 태양을 일반 카메라에서 사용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근데 이 방법은 저는 별로 추천하고 싶지 않아요. 이거는 physical 카메라를 쓰는데 별로 의미가 없습니다. physical인데 지금 physical을 거부하는 거죠. 다음 두 번째 방법은 그대로 그냥 디폴트로 쓰시고 노출 보정을, 아이고 잠시만요. OpenIO가 네, 됐고, 노출 보정 빨리 좀 떠라 이놈아. 응답 없니? 죄송합니다. 다운돼 좀 끌게요. 자, 계속 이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이렇게 그 0.06으로 하는 좀 이거는 좀 정상적인 방법이 아니죠. 정상적인 방법이 아닙니다. 그래서 좀 더 정상적인 방법은 의미도 없고, physical 카메라에서 이렇게 쓰는 거는, 그래서 정상적인 방법으로 하는 거는 노출 보정에 가셔서 이 노출 보정을 V-Ray Exposure Control로 잡아주시는 겁니다. 그리고 지금 여기는 physical 카메라가 없기 때문에 카메라로 뭐 잡을 수가 없어요. 이거에서 physical 카메라가 있으면 장면에서 이걸 잡아주면 되는데 그냥 디폴트로 쓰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사용하는 방법이 있겠습니다. 그래서 일반 카메라로 잡아주는 방법입니다. 하지만 역시 physical 카메라는 이렇게 빨갛게 나오네요. V-Ray Sun은 physical 카메라를 사용하시는 게 저는 가장 낫다고 봅니다. 자, 그래서 일단 회색을 좀 주고 physical 카메라를 이번에는 설치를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냥 physical 카메라를 설치하면 그냥 완벽하게 나오죠. 그리고 이 태양의 고도에 따라서 밝기가 결정이 됩니다. 태양이 고도가 높으면 당연히 그림자도 좀 칼같이 떨어지는 그림자가 생성이 됩니다. 근데 태양의 고도가 낮으면 어두워지기도 어두워지지만 그림자가 부드러워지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일반적인 상태에서 작업을 좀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죄송합니다. 맥스 상태가 너무 이상해서 다른 버전을 열었습니다. 죄송합니다. 자, 계속 이어서 하도록 할게요. 자, turbidity가 이제 탁함이라고 하는데요. 수치를 높이면 그림자가 부드러워지고 탁해지면서 붉어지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상당히 붉어지죠. 그림자도 부드러워집니다. 예. 완전히 <laughs> 20 하니까 뭐 완전히 새빨개지네. 그래서 뭐 탁함 정도고, 숫자가 낮으면 낮을수록 최소값이 2.0인데요. 예, 깨끗하고 좀 푸른색 계열로 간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그 다음에 오존, 이 오존이라고 있는데 이 오존도 우리 왜 오존층 뚫렸다, 오존층 뚫렸다 그런 얘기 하죠. 예, 그래서 이 값이 오존 값이 없으면 이게 약간 누리끼리 해지는 약간 그런 게 있고요. 높이면 파래지는 그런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turbidity하고 오존은 뭐 그렇게 많이 건들 일은 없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intensity multiplier는 말 그대로 세기입니다. 어마어마하게 타죠. 세기고, 그 다음 size multiplier는 이 태양의 사이즈인데요. 태양의 사이즈는 라이트의 세기하고는 밝기 상관없지만 사이즈가 커지면 모든 V-Ray가 똑같듯이 라이트가 커지면 그림자가 부드러워집니다. 그림자가 부드러워지죠. 사이즈가 적어지면 그림자는 엄청나게 칼 같으면서 진해집니다. V-Ray의 특성입니다. 그 다음에 shadow subdivision 같은 경우는 이제 이 shadow의 quality인데요. 디폴트 3이 뭐 대부분의 경우는 충분할 수 있습니다. 근데 이게 사이즈가 예를 들어서 커져서 너무 이렇게 블러가지게 되면 3이 깨질 수 있습니다. 근데 이게 왜 안 깨지냐? 지금 제가 denoiser를 썼기 때문에 안 깨지는 것처럼 보이는 겁니다. 상당히 깨져요. 3이면. 제가 높이면 그림자의 quality가 좋아집니다. 당연히 렌더링은 어마어마하게 느려지는데 이게 지금 denoiser를 썼기 때문에 이거는 반칙 사기 캐릭터거든요. denoiser를 썼기 때문에 별로 안 보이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 shadow bias는 똑같아요.
그림자하고 object 간의 거리라고 이해하시면 돼요. 수치를 높이면 object에서 좀 떨어지고 0을 하게 되면 완전히 거의 붙는데, 가장 좋은 값은 0.2예요. 디폴트. 0은 너무 좀 오류가 날 수 있고 너무 높은 값도 떨어질 수 있고, 이거는 안 건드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것은 뭐 여기 뭐 하늘 모델이 호색 뭐 이거 뭐 여러 가지 CI clear 뭐 깨끗한 완전 구름 한 점 없고, 이거는 좀 overcast 구름이 많고 여기 톤 보이죠? 근데 이거는 뭐 하늘은 별로 여기서 타입을 타입별로 이렇게 바뀌는데 이거를 바꾸는 사람은 전 별로 본 적이 없어요. sky 모델은 그냥 그저 그저 그렇고, 이 땅 색깔도 마찬가지. 땅 색깔을 바꿀 일이 있을까요? 예, 여기 뭐 무식한 짓이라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땅이 너무 왜곡이 되는구나. 보시면 땅이 있는데 돌려볼까요? 지금 땅 색깔이 이렇게 이 색깔 얘기하면 이건 바꿀 일 없습니다. 바꿀 일 없고, 이 horizontal offset은 말 그대로 수평선에 이렇게 올렸다 내렸다 할 수 있는 거예요. 여기 지금 이 수평선 보이시죠? 이것도 특이한 경우는 뭐 조정할 일 없고요. 이 blend angle은 말 그대로 이 땅과 이 색깔의 여기 blend 값이에요. 이거 없으면 완전히 경계선이 칼처럼 이렇게 되죠. 약간 들어가 있는 거고, 사실상 여기 옵션은 거의 안 건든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다음 photon emit radius, 그러니까 건드는 거는 shadow 정도, 그 다음에 뭐 filter color, 여기 위에는 건드는데 여기도 뭐 turbidity하고 오존은 별로 안 건들고 intensity size filter color 요 정도, 그리고 subdivision 정도. 나머지는 뭐 건드는 걸 본 적이 없습니다. 무슨 메뉴인지 다 지금 설명드렸고요. 네, 그렇게 작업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장점 단점은 제가 여기 블로그 글에 지금 포스팅하고 있습니다. 네, 수정이 쉽고 뭐 어쩌고 저쩌고 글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sky가 하늘하고 지금 디폴트로 연결이 돼 있어요. 그래서 떨궈뜨릴 수가 있거든요. 이게 떨궈뜨릴 필요성이 있을 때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태양은 너무 강한데 하늘이 너무 어둡다라든지 그런 경우가 아주 많습니다. 내가 봤을 때 빌딩은 조금 더 밝았으면 좋겠어. 그래서 빌딩을 밝게 해서 태양을 높게 했는데 하늘이 너무 어두워. 이런 식으로 할 때는 보통 수동 모드로 많이 합니다. 수동 모드는 V-Ray Sky를 끊으면 되는데요. Material Editor 열고 V-Ray Sky 가셔서 이렇게 뽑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 sun node 하셔서 높이면 지금 보세요. Sun을 제가 특성을 안 했죠. 이렇게 하면 제가 sun 말고 여기 sun size 밑에 sun intensity가 있는데 얘를 높이면 보시면 아시겠지만 하늘만 밝아지는 걸 볼 수 있어요. 하늘이 밝아지니까 당연히 GI로 돼서 얘도 밝아진 것처럼 보이지만 이게 태양이 밝아진 건 아니거든요. 체크하고 이걸 찍어서 얘를 눌러서 이렇게 되면 두 개가 서로 연동된 게 맞는데 이걸 아무것도 안 주면 서로 연동이 끊기는 그런 효과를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연동이 뭐 디폴트로는 연동이 된 거니까 뭐 상관이 없는데 차이가 좀 있다는 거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폴더 여기 꺼져 있어서 temp 폴더를 아무거나 하나 정해 줄게요. T M P. 자, 이거는 지금 연결이 돼 있을 때, 아, 이거 한번 연결하니까 계속 이렇게 되네. 네, 처음 한번 연결했기 때문에 연결이 계속 되는 것 같습니다. 이걸 다시 죽일 방법이 없구나. 뭐 그렇게 중요한 내용은 아니에요. 이걸 다시 죽일 방법이 없네. 네, 하여튼 이렇게 하면 뭐 다른 라이트를 하든지 하여튼 죽일 방법을 모르겠네요. 네, 이렇게 하면 태양하고 얘하고 따로 따로 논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하늘하고. 그리고 이거 plane 하니까 아예 안 먹네. 미쳐버리겠네. 네, 이거 다시 만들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당연히 태양이, 하늘이 밝아지면 당연히 장면도 밝아질 수밖에 없어요. 그것도 뭐 사실 그렇게 중요한 건 아닌데. 자, 이렇게 하고 뭐 렌더링을 했더니 뭐 예를 들어서 주연자는 멀쩡한데 뭐 하늘이 너무 밝아서 하늘을 어둡게 하고 싶어 라고 한다면 Material Edit하고 하늘을 모두 여셔서 instance를 하신 상태에서 켜시면 돼요. 일단 켜고 얘랑 상관없이 보세요. 지금 연결이 되어 있지 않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죠. 이게 연결이 되어 있으면 하늘이 내려가면 이렇게 어두워져야 되거든요. 근데 딱 하는 순간 서로 연결이 끊겨서 안 어두워지죠. 예. 이렇게 되기 때문에 얘가 이름은 Sun Intensity Multiply지만 이걸 하게 되면 하늘색이 변하는 거야. 하늘색이. 이렇게 하늘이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따로따로 하늘과 태양을 따로따로 편집해야 될 경우가 왕왕 많기 때문에 이 기능은 꼭 알아놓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뭐 다운도 되고 응답 없으면 되고 이래가지고 2016으로 했다 2020으로 했다 왔다 갔다 했는데 죄송합니다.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